이사 온 뒤 처음 얼마 동안은 이웃이 눈도 있고 또 이웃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얌전하게 행동했다. 그러나 그것도 오래지 않았다. 어느 날 오후 나는 지난번에 주었던 여자용 검정 스타킹을 다시 찾아냈다. 그 스타킹을 실로 둥글게 말아묶고 발끝 부분을 잘라낸 다음 그곳에 긴 실을 이어서 발끝에 매어 놓았다. 먼 곳에서 묶은 실을 잡아당기면 흡사 뱀 같았기 때문에 어두운 곳에서 장난을 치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았다. 밤이 되자 식구들은 각자 자기 일에 열중하고 있었다. 새 집에 이사 온 뒤로는 어찌된 일인지 서로 다정하게 지내는 일이 드물었다. 나는 문 앞에서 숨을 죽이고 망을 보고 있었다. 길가엔 커다란 상록수가 길게 그림자를 만들어주고 있었고 간간이 풀벌레 울음소리가 들릴 뿐 모두 고요하기만 했다. 지금쯤 공장에서 야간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 틀림없이 있을 것이었다. 이때 한 여자가 양산과 핸드백을 들고 이쪽으로 향해 오고 있었다. 나는 문 뒤의 어둠 속에 몸을 숨기고 구두 발자국 소리가 가까이 다가왔을 때 뱀을 매단 실을 가만히 잡아당겼다. 뱀은 당기는 대로 움직였다. 나는 일이 이렇게 되리라곤 상상도 못했다. 그 여자는 양산과 핸드백을 내동댕이 치고 배를 움켜잡고는 찢어질 듯 비명을 질렀고 그 소리는 고요한 밤거리를 온통 뒤흔들어 사람들을 깨워놓았다. 아! 사람 살려요! 뱀, 뱀이! 문들이 화들짝 열리고 사람들이 뛰쳐나왔다. 나는 모든 것을 내팽개치고 줄행랑을 쳐 부엌으로 뛰쳐 들어갔다. 그리고 더러운 빨래들이 담긴 통 속으로 들어가 안에서 뚜껑을 덮어버렸다. 심장이 마구 뛰었다. 그녀의 비명소리는 계속 들려왔다. 오 맙소사! 6달 된 뱃속의 아이가 떨어지면 어떡해요? 난 더욱 놀랐다. 아니, 놀란 상태를 넘어 공포로 덜덜 떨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아직 울고 있는 그녀를 일으켜 집 안으로 데려가 진정시키려 애썼다. 도저히 견딜 수 없어요. 그놈이 뱀이 곧 달려들 것만 같아요. 자, 좀 진정하고 이 오렌지 꽃물을 마셔봐요. 이젠 괜찮아요. 남자들이 몽둥이와 도끼를 들고 램프불을 비추면서 뱀을 찾으러 나가서 일시 조용해졌다. 그까지 헝겊 조각으로 만든 작은 뱀 때문에 저렇게 야단 법석이란. 그런데 불행하게도 잔디라 누나와 어머니 그리고 라라 누나까지 밖의 소동을 듣고는 밖으로 나간 것이었다.
아니, 이건 낡은 스타킹이잖아. 맙소사. 너무 당황해서 그것을 길가에 놓아두었구나. 이젠 꼼짝없이 죽었구나. 사람들은 그 장난감 뱀 뒤에 묶여진 실을 발견하고는 그 줄을 따라서 우리 집 뒷마당까지 들어오게 되었다. 이웃 사람들의 목소리가 동시에 터져나왔다. 틀림없이 그 녀석의 짓이야. 이제 사정이 바뀌어 사냥의 목표는 뱀이 아닌 내가 되었다. 침대 밑을 비롯하여 구석이라곤 다 뒤졌으나 나를 찾아내지는 못했다. 그들이 내 옆을 지나갈 때 숨도 제대로 쉴 수 없었다. 그들은 끝내 나를 찾아내지 못하였다. 그러나 잔디라 누나는 빨래통을 생각해냈다. 어디 숨어 있는지 이제야 알겠어. 빨래통의 뚜껑이 열리고 결국 나는 두 귀를 잡힌 채 식당까지 끌려가고 말았다. 이번만큼은 어머니도 사정없이 아주 세게 때렸다. 흡사 슬리퍼가 노래하는 것 같았다. 나는 맞는 횟수도 줄일 겸 아픔을 참기 위해 송아지처럼 소리치며 울었다. 그러고도 한참 지나서 매가 멎었다. 이 악마 같은 녀석아, 넌 6달 된 아이를 뱃속에 넣고 다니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기나 하니? 어머니 말을 받아 라라 누나도 빈정거렸다. 내가 그런 짓을 구상하느라고 길가에 오랫동안 있었구나. 가서 자. 요 망할 녀석아. 나는 엉덩이를 문지르며 침대에 엎드렸다. 천만 다행스럽게도 아버지는 카드놀이하러 나가고 없었다. 나는 매맞은 곳을 낫게 하는 데는 역시 침대가 그만이라고 생각하며 울음을 삭혔다.